개그우먼 정선희에게 명품백 선물한 남자.
아니 근데 진짜로 얘가 방송에서 보여지는 모습은 되게 개인기가 많고 완전 파워 E E E E 같잖아요. 근데 영철이는 엄청 디테일해서 어떻게 보면은 개그계에 이 성격으로 버틸 수 있는 것도 진짜 대단한 거다.
그런가?
그럴 정도로 어찌 보면은 아는 형님이나 이런 데서 보여주는 모습은 연막일 수 있다. 얘가 그 막 뒤에 있는 이면을 나랑 제일 많이 나눴던 것 같아. 근데 내가 남자한테 백 받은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내 생일날 얘한테 명품백을 받았다니까?
그러면 아 이거 누나가 바로 꺼내버려서. 아,
진짜?
그때 그 누나가 너무 좋아하는 모습도 좋았고 오늘 출연 상관없이 크리스마스 선물 겸.
진짜로? 진짜야? 너무.
그래서 내가 색깔 뭘 좋아할지 몰라서 두 개를 사왔어.
너 왜 그래? 설레게.
아까 오늘 메고 왔던 백 그 로사 말했는데
너무 예쁘다. 와, 너무 예쁘다. 너무 무심하고 시크하게 툭 떨어지듯.
그래서 최근에 남자한테 가방 받은 적 몇 년 전이죠?
최근이 아니라 네가 지금 첫 번째고 두 번째고. 야, 이씨.
선이야, 그동안 어떻게 산 거요?